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이 브랜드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직구 알리로 구매를 한 거고요. 그 구매자, 그 판매자 사이트에서, 판매자 페이지에서 갑자기 할인 뜰 때 운 좋게 구매를 했던 겁니다. 지금 이게 좀 가격이 좀 나가는데 십 달러 조금 넘게 주고 샀던 거거든요. 이거는. 자, 지금 최저 속도로 맞춰져 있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속도를 조절을 합니다. 자, 자, 가변 보시고요. 음, 최저. 여기서 중간 속도입니다. 약간 축이 좀 많이 흔들리죠? 이것도 피스 받고 풀 때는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. 이제 최대 속도고요. 역과, 네, 역방향으로 이제 푸는 방향으로 하게 되면 최고 속도에서는 똑같네요. 어? 어, 지금 이 상태 멈춥니다. 저는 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왜 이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시는 분 있으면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멈춰버리는데, 근데 이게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걸 끄면 또 푸는 방향에서는 제대로 잘 돌아갑니다. 이게 요거예요. Reverse self stop. 요 기능이 켜지고 꺼지는 제품입니다. 자, 이제 정방향 스피드는 제일 높고 다시 이제 제일 낮은 걸로 해서, 자, 제품 상세 내용 나와 있는 거 보여드리고요. 이게 뭐 믿을 만한 수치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저는 공구 욕심이 원래 있던 사람이었는데 전동 공구에 대해서 비싸서 구매를 못 하다가 그냥 알리를 알게 되면서 몇 년 전부터 이제 하나하나 싼 거를 사서 모으다 보니 수량이 좀 많아지게 됐습니다. 근데 뭐 각자 다 제 역할들을 하면서 쓰임새 있게 쓰이, 쓰여지고 있고요. 제품 보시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구매 여부는 보신 분들의 자유고요. 저는 참고를 하실 수 있는 영상만 간단하게 올려드리는 것 뿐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걸 보시게 되면 이 제품을 눈여겨 보시거나 장바구니 담아 놓으셨던 분들 계시면 요걸 보시고 뭐 구매 여부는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 제품도 brushless 제품이고요. 그래서 좋은 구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